자, 그래서 지난번에 돼지고기 손질하고 남은 닭 뒷다리 있잖아요. 이걸로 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햄. 살코기만 손질해가지고 염장을 일주일 해놔야 돼요. 이 뒤쪽에 이렇게 원형 살코기 부분 여기만 쓸 거예요. 이렇게. 이 아랫부분은 굳이 쓰지 않겠습니다. 요 껍질까지 이렇게 써가지고 동그랗게 나오게. 됐다. 그래서 이제 순살 돼지고기가 나왔습니다. 여기 족발 쪽은 뼈가 있거든? 여기 이렇게 날려서 이만한 햄을 만들자. 자, 요거는 이제 족발 해 먹으면 됩니다. 족발. 좀 너덜너덜하니까 평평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껍질을 한쪽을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염지를 하는데 껍질이 있으면 투과가 잘 안 되니까 요걸 무게를 한번 재야 돼요. 일 킬로그램당 소금 삼십 그램, 설탕 십오 그램, 그 다음에 프라파다 이 점 오 그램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무게를 확실히 재서 그 정해진 수치만 딱 넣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몸에 해롭기 때문에 오 점 일오, 그럼 오 킬로그램로 잡고 소금 백오십, 설탕 칠십오, 프라 일 점 이오, 십이 점 오. 이거는 어차피 나중에 염장을 하고 다 씻어낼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쭉쭉 뿌려줘도 됩니다. 이게 원래 껍질 쪽은 잘 침투를 안 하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하라고 구멍을 좀 뽕뽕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한 햄 일주일 염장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염장. 자, 그래서 햄이 되는 동안에 하나를 더 하기로 했어요. 지난번에 돼지 통째로 잡았을 때 머리 나온 거 있잖아요. 머리 가지고 편육. 편육은 이제 한국 버전이고 이게 외국에도 똑같은 음식이 있어요. Head cheese라 그래가지고 영국 쪽 음식인 것 같은데 벤이 저한테 가르쳐준 head cheese 만드는 법, 돼지 머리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은 얘를 염장을 해놨어요. 물 사 킬로그램에 소금 일 킬로그램 집어넣은 거에 대해 염장해놨거든요. 꽤 짭니다. 이거 왜 옆에서 하는지 알겠죠? 지금 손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앞에는 차, 차마 이걸 못 가져가겠더라고. 어쨌든 얘를 좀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제모도 좀 해서 올게요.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느냐? 삶아야 돼요. 좀 오래 삶아야 됩니다. 한 여섯 시간 이상을 삶아야 돼요. 여기에다가 넣을 겁니다. 우선은 머리 통째로 다 넣어주고요. 머리만 넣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여러 가지 잡내가 날 거기 때문에 몇 가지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넣는 거는 우선 양파. 오랫동안 삶기 때문에 너무 잘게 자르지 않습니다. 그냥 이 정도로만 잘라줘도 충분히 다 익어요. 샐러리입니다. 샐러리 이 이파리가 들어가면 너무 써지기 때문에 이파리 부분은 좀 제거를 할게요. 얘도 뭐 칼 써도 되겠지만 그냥 뚝뚝 분질러 가지고. 당근 최대한 큼지막하게 썰어서, 왜냐 당근은 오래 끓이면은 막 분해가 돼가지고 나중에 거를 때 굉장히 귀찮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큼지막하게 써서 향만 내게. 자, 그리고 향신료 좀 넣어야겠죠? 돼지고기 잡내 없애는 데는 팔각이 최고입니다. 다섯 개 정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양식 육수를 끓일 때 빼지 않고 들어가는 녀석 월계수잎, 이 정도 물이면 한 네 장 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향, 치과 냄새라고 하는 그 녀석입니다. 많이 넣으면 안 돼요. 거부감 있을 수 있으니까 여덟 개 정도, 여덟 개에서 열 개 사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로즈마리인데 뭐 솔잎파리 비슷하게 생겼죠. 주로 이제 고기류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허브 중에 하나입니다. 로즈마리 한 세 줄기, 네 줄기 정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 상태로 물을 넣고, 물을 딱 머리가 찰 때까지 넣고 센 불에서 팔팔 끓기 시작하면 불을 좀 낮춰가지고 한 여섯 시간 동안 완전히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끓여보도록 할게요. 자, 여섯 시간 끓였습니다. 여섯 시간. 그래서 이 머리뼈를 제거하고 살만 쓰는 거예요. 근데 또 껍질은 안 쓰고 안에 있는 순살만 씁니다. 그래서 일단은 손질을 해야 돼요. 기름은 다 도려낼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죠. 이게 다 콜라겐이라서 차갑게 식히면 굳어요. 그래서 편육이 되는 거예요. 자, 뒤쪽에 이렇게 까만색 육들, 정확히 어떤 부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단단해 보이거나 약간 내장 부분 같은 거는 저도 약간 좀 두려우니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질 다 됐습니다. 이제 요 살코기 가지고 terrine 작업 들어갈 거예요. 이거 일단은 고기를 다져가지고 준비를 해볼게요. 이것들 잘게 다질 필요는 없고요. 약간 손가락 크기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되는 사이즈로 만들어 가지고 조금 불규칙한 모양이 나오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들 거는 콘소메를 만들어 가지고 두 가지를, 두 가지를 합쳐주는 과정을 해야 되는데, 콘소메는 사실 여러분들이 콘소메 맛 이런 걸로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사실 콘소메는 맛이라기보다는 이런 육수를 한번 맑게 걸러주는 과정을 거쳐가지고 되게 깔끔하게 나오는, 투명하게 나오는 반투명 스프 같은 거를 얘기하는, 그걸 만드는 기법을 얘기하는 방식입니다. 아까 만든 녀석들을 한번 걸러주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우선 얘를 끓여주면서 첫 번째 과정 하나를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지금 보시겠지만 위에 기름이 둥둥 떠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 요리를 배울 때도 콘소메는 기름기가 떠 있으면 감점 요소였기 때문에 기름을 모두 다 제거해 주는 것부터 먼저 진행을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걸러줄 거예요. 이 고운 천을 한 번 된 거에다가 넣어가지고 깔끔하게 걸러줄게요. 자, 일단 요 정도만 해가지고 이제 래프팅 작업을 한번 해줄게요. 보통 약간 토마토 소스 만들 때 들어가는 사이즈 정도로 대충 잘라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얘네들은 다 건져가지고 먹지 않, 않기 때문에 뭐 그렇게 균등하게 자를 필요는 없어요. 보통은 남은 재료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 계란 흰자 넣어줄 거예요. 흰자의 단백질이 가지고 있는 성분이 육수 내에 있는 다른 단백질이나 불순물들을 접착시켜 가지고 같이 한 덩이로 만들어서 위에 띄우는 역할을 합니다. 열 개 정도 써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실제로 매장에서도 쓰이는 팁인데, 아까 육수를 만들고 걸러냈던 이런 당근 같은 것들 있잖아요. 모두 다 가져와 주면 됩니다. 이걸 다시 으깨 가지고 하나로 뭉쳐 가지고 넣어줄 거예요. 이런 흉측해 보이는 녀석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지저분해 보이는 녀석들이 육수를 맑게 해준다니 되게 아이러니하죠.
끓여줄 겁니다. 끓인 다음에 이 녀석을 넣어줄 거예요. 어느 정도 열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골고루 한번 섞어주시고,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익으면서 위층에 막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좀 이따가 저는 그 막을 살짝 가운데 부분만 찢어가지고 맑은 육수를 조금씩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콘소메라고 보통 판매를 합니다. 소고기로 만들면 이제 beef consommé, 닭으로 만들면 치킨 콘소메, 돼지고기는 거의 쓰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비교하면 훨씬 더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뿌연 게 저희가 처음 사용한 거고, 래프팅을 이용해 가지고 만든 게 바로 이 녀석이죠. 자, 그래서 아까 손질해 놓은 돼지고기랑 만들어 놓은 돼지 육수 콘소메, 그리고 헤드 치즈를 만들 틀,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더 집어넣겠습니다. 얘는 뭐냐면 파슬리예요. 푸릇푸릇한 느낌을 좀 줄 수 있도록 해볼게요. 너무 잘게 다질 필요 없어요. 그러면 오히려 모양이 더 이쁘지 않아요. 그래서 얼기설기 썰어준 다음에 돼지 머리, 그리고 여기에다가 콘소메 조금만 섞어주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섞어줍니다. 요거를 한 숟가락 먹어봐야 됩니다. 이거를 지금 먹어봐야 나중에 최종 완성본의 간을 잡을 수가 있어요. 저는 딱히 소금 간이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희가 처음에 시작할 때 돼지고기를 소금 일 킬로그램 물 사 리터에다가 스물네 시간을 염장해 놨잖아요. 간이 충분히 들어갔어요. 자, 틀입니다. 바닥에 콘소메, 그리고 깔아줄게요. 여기에다가 콘소메를 좀 누워주고요. 위에다가 똑같은 사이즈를 하나 더 넣고요. 살짝 눌러줍니다. 하나 더 할게요. 이건 무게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뭐 너무 그렇게 세게 누를 필요는 없어요. 딱 모양 잡힐 정도로. 자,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서 하루 동안 둔 다음에 다시 가져오도록 할게요. 이제 햄 완성하러 가죠. 자, 그래서 요거 일주일 전에 염장해 뒀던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뭔가 물 같은 게 나와 있습니다. 괜찮아요. 이거 전부 다 헹궈주고 그 다음에 이십사 시간 동안 말려줄 겁니다. 표면을 완전히 바싹 말려야지 이제 훈제를 하면서 햄을 만들 때 퀄리티가 좋아져요. 꺼내서 깔끔하게 헹궈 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걸 한번 묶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저희가 여기 가운데에 있는 돼지 뼈를 제거를 했잖아요. 우리가 일부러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가지고 살코기처럼 햄을 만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고기 실을 묶어서 하나가 돼서 합쳐지는 느낌이 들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소 이십사 시간, 많이 말릴수록 좋아요. 저는 사십팔 시간 정도 말려서 완전히 겉에 쪽이 싹 건조해지도록 냉장고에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십팔 시간 동안 말린 거, 염장은 다 됐는데 겉에 부분이 되게 딱딱하게 말랐어요. 그리고 되게 고기 자체가 단단하고 쫀득쫀득해졌어요. 수분이 많이 날아갔으니까. 보통은 스모커에 집어넣는데 온도 조절이 정확하지가 않아서 오늘은 좀 햄을 제대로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냥 오븐을 써줄 건데 오븐 안에다가 넣을 거고 대신에 훈제 칩을 좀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통에 담아 가지고 오븐 안에 넣어줄 거예요. 그게 그나마 좀 아름다운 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요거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우드 칩입니다. mesquite라는 녀석이거든요. Mesquite. 이 훈제 칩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번 물을 좀 먹여놔야 돼요. 그냥 건조된 상태에서 하면은 바로 싹 타버리기 때문에 일부러 물을 먹여가지고 얘가 연소가 잘 안 되게 하면서 천천히 타들어가면서 연기가 많이 나게 해줘야 됩니다. 물을 먼저 어느 정도 먹였으니까 불을 한번 붙여줄게요.
자, 이게 한번 붓고 나면은 여기에 이제 재 같은 게 이렇게 생기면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 연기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훈연을 줘야 되니까 한번 싹 태워가지고 불을 입힐 거예요. 연기 계속 나죠? 이거 쿠킹 오일로 싸가지고, 그래서 이 상태로 얘랑 얘랑 같이 오븐에 넣어가지고 마무리 할게요. 자, 얘한테 넣을 건데 세팅을 해줘야 돼요. 세팅. 시간을 재는 게 아니라 온도로 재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백이십 도에다 돌릴 건데 백이십 도에서 두 시간 정도를 하면 됩니다만 더 걸릴 수도 있고 덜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온도계를 꼽을 거예요. 얘를 그래서 가운데에다가 놓고 이제 정가운데 온도가 육십 도가 될 때까지 돌리게 세팅을 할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아니라 온도계가 온도를 계속 체크해가지고 육십 도가 되면 멈춥니다. 지금 이 도죠. 이게 이제 육십 도가 될 때까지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후에 완성된 햄을 가지고 또 돌아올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다 됐는데 완전히 마무리된 건 아니고 위에다가 또 글레이즈를 해줘야 됩니다. 약간 달콤한 소스를 발라가지고 맛을 조금 더 가미시켜줘야 돼요. 우선은 여기 지금 제가 실을 감아놨잖아요. 요거부터 끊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 온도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육십일 점 사 도입니다. 보이냐? 그리고 이 맨 위에 있는 지금 돼지 껍데기잖아요. 껍데기를 제거해 줘야 됩니다. 보통은 잡아 뜯으면 알아서 나올 거예요. 근데 칼을 살살살살 써가면서 그냥 껍데기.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다이아몬드 칼집을 놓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만화에서 보셨던 다이아몬드 칼집이 들어가 있는 햄이 완성이 되는 거죠. 다이아몬드로 내줬으면 여기에다가 이제 발라줘야 될 게 있는데요. 자, 글레이즈로 준비해 준 녀석은 얘입니다. 얘는 오른쪽 아래에 들어간 재료들을 전부 다 섞어가지고 준비를 해줬어요. 여기에다가 요거는 약간 좀 달콤하거든요. 근데 조금 향을 넣어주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추가로 양꼬치 파우더를 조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넣고 십 분 굽고 발라서 또 십 분 굽고 발라서 또 십 분 굽고 발라서 십 분 굽고 하는 형태로 사십 분 동안 더 가열을 할 거예요. 안쪽에 온도를 조금 더 올려줄 겁니다. 두 번째 익혀줄 때는 온도를 백오십 도로 맞춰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요. 얘는 지방에만 바르는 게 아니라 옆에 고기 부분도 다 발라야 돼요, 전체적으로. 자, 그래서 햄 만들었잖아요. 햄 만들었으니까 요 만든 햄으로 토스트를 만들자고 했잖아요. 지금 만들 거는 croque monsieur랑 croque madame이에요. Croque는 불어로 바삭하다라는 뜻이고, monsieur는 아저씨, 그 다음에 madame은 아줌마입니다. 근데 결론은 뭐냐면은 그냥 빵에 치즈가 들어가고 햄이 들어간 햄치즈 토스트예요. 근데 이름을 멋있게 지어놨다. 근데 이 샌드위치에 들어가는 공통된 재료 중에 가장 중요한 재료가 뭐냐면 하얀색 소스, 베샤멜 소스입니다. 그래서 그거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버터 두 큰술이에요. 넣고 녹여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딱 녹이면 끝났습니다. 더 이상 가열을 하면은 까만색으로 타게 되니까 불을 좀 줄이고요. 그럼 여기다가 바로 밀가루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밀가루를 잘 섞어줍니다. 더 볶으면은 갈색이 되면서 이제 brown roux가 됩니다. 그럼 소스 색깔이 약간 돈가스 소스처럼 돼가지고 색을 내면 안 돼요. 무조건 약한 불에서 일 분 정도 볶아주시면 여기다가 우유를 한 컵 넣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거품기로 잘 섞어줄게요. 그러면 간을 해주시면 됩니다. 소금하고 후추만 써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가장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인 베샤멜 소스 완성했습니다. 치즈 준비합시다. 원래는 그 그뤼에르 치즈란 게 들어가요. 전통적으로 만들 때는 그뤼에르가 들어가는데 저는 라클레르를 쓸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매장에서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모짜렐라도 매장에서 쓰는 거니까 재고를 쓰고, 체다도 매장에서 쓰는 거니까 그냥 재고를 쓰고, 요걸 얇게 갈아가지고 모짜렐라랑 비슷한 모양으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모짜렐라를 이 대 일로 섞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치즈도 준비됐습니다. 자, 글레이즈 네 번 칠한 거고 안에 온도 재볼게요. 오케이, 칠십이 도, 칠십 도에서 칠십오 도 사이까지 올라가면 돼요. 근데 얘 지금 못 자르고 최소 삼십 분은 가만히 놔둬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삼십 분 동안 놔둘게요. 자, 삼십 분 식혔거든요. 잘라볼게요. 이게 되게 겉에는 까맣게 나오는데 안쪽이 빨간 거는 우리가 그 핑크 솔트 써서 그래요. 아질산 나트륨인데 보통 이제 우리가 먹는 햄도 쓰기 때문에 이렇게 빨갛게 나옵니다. 익었지만 빨간 거예요. 자, 그리고 얘는 돼지 머리로 만든 햄, head cheese라고 그러거든요. 벤 레시피로 만들었습니다. 겉에 젤라틴 있으니까 요것만 살짝 녹여가지고 빼낼게요. 자, 얘는 하나씩 먹어봅시다. 일단 우선은 햄, 햄부터 먹어봅시다. 글레이즈 한 게 좀 더 많았으면 좋겠다. 한 열 번 정도 더 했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바른 거를. 햄 먹을래요? 무슨 맛이에요?
일단 딱 먹자마자 맥주를 부르는 맛이야.
약간 맛있는 닭가슴살 먹는 느낌?
맛있는 닭가슴살 그런 게 있어요?
네, 맛있는 닭가슴살. 좀 더 촉촉한 닭가슴살, 수비드한 닭가슴살 느낌?
좀 더 촉촉, 좀 더 촉촉한 닭가슴살. 아, 알겠습니다. 이게 다리살이잖아요. 우리가 앞다리살은 안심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조금 퍽퍽할 수가 있는데 얘는 확실히 저온에서 한 네 시간 정도 해가지고 그런지는 몰라도 수분이 많이 날아가진 않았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헤드 치즈. 이거는 햄에 비해서 확실히 간이 약합니다. 편육보다 훨씬 더 촉촉한 편육이라고 보시면 되고, 보통 이제 편육 먹을 때 새우젓을 많이 찍어 먹잖아요. 이거는 지금 그냥 그대로 먹어도 조금 어느 정도 간은 돼 있는 상태입니다. 나머지 햄은 조금 더 썰어가지고 고객분들 나눠드리고 한 삼분의 일 정도 남겨가지고 얇게 슬라이스 한 다음에 제가 햄으로 만들 수 있는 샌드위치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만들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재료 다 준비했습니다. 이제 샌드위치를 만들어 봅시다. 두 가지 틀린 거는 요거만 틀려요. 요거 크로크 마담에는 계란 후라이가 위에 얹어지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베샤멜 소스, 이 약간 마요네즈 같은 느낌으로 햄 왕창 넣어줍니다. 드시고 싶은 만큼. 그리고 이제 가운데에다 치즈를 넣어줘야 되는데 우선은 체다를 넣어줍시다. 그냥 기본적인 맛. 그리고 위에다가 아까 미리 갈아둔 거 모짜렐라랑 라클레 치즈, 원래는 이제 그뤼에르 치즈를 넣는 건데 그거 대신에 가지고 있는 걸 써봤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안에 들어간 게 지금 굉장히 리치하고 느끼한 것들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겨자를 살짝 발라줘요. 이렇게 해서 덮어주고 구울 겁니다. 구우러 가시죠. 자, 버터 필요합니다. 얘는 어차피 오븐에 한번 들어가서 색깔만 내줄 거예요. 안에 있는 치즈 다 안 녹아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겉에 바삭하게 버터 색깔만 내주면 끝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치즈 위에 베샤멜 충분히 녹으면서 커버를 해줄 거예요. 쫙 파슬리 오븐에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두 개는 지금 크로크 무슈인 상태인데 여기다 계란을 넣어서 크로크 무슈를 크로크 마담으로 그냥 계란 후라이 해주시면 되는데 노른자를 살짝 안 익히는 sunny side up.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크로크 마담, 크로크 무슈. 어, 이거는 순서가 거꾸로 됐어야 되는데 다 묻어버렸네. 살이 한 세 배 정도 많이 찌는 버전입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먹어볼래요? 이거 먹으면은 평가해줘야 돼요.
일단 정말 느끼할 것 같은 맛인데도 치즈가 느끼하지 않고 잘 잡아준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아, 느끼하지 않았어요?
네네.
전체적으로는 맛있었어요. 우유랑 먹으면 맛있었어요.
예, 맛있었는데 조금 느끼했는데 약간 어, 맥주나 콜라 같이 탄산하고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가끔 생각날 것 같아요.
가끔 생각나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돼지 머리로 햄 만들어보고 돼지 다리로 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추억이 있던 샌드위치까지도 같이 만들어 먹어봤는데 이런 햄을 많이 안 팔아요. 그렇게 많이 팔진 않고 대중적이진 않으니까. 외국에서는 굉장히 대중적인데 아무래도 한국은 반찬용 햄, 김밥용 햄 이런 걸 훨씬 더 많이 먹고, 사실 저도 그걸 더 좋아합니다. 하지만 이런 햄도 있다, 이런 거 알려드리려고 한번 해본 거니까요. 여러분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만들었던 샌드위치 있잖아요, 크로크무슈, 이런 거는 시판되고 있는 햄으로도 충분히 맛있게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시고, 요거 만들면서 베샤멜 소스 같이 만들어 가지고 섞어 드시는 거 하시다 보면은 뭐 파스타 소스라던가 스프라던가 이런 것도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맛있는 레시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